티키 하면 얘가 타카를 해야 되는데 티키 할 때 갑자기 씹덕 본능이 발동해가지고 티키 이러면
응. 아, 어. 와, 나 처음 왔는데 진짜 아니 나 처음 오지.
어? 이쪽이 이제 줄 서는 데죠.
진짜 너무 너무 멋있어. 마감했다고요?
어?
마감했다고요? 그럼 다시 서면 되잖아 여기 있으면.
뒤에서 안 됩니다 하고 막혔죠?
어. 아 그래요? 얼리 티켓이 7천원이나 비싸던데?
아니, 그러니까 일찍 왔어야지.
아 뭐야? 아 김시호.
아니 왜 내 탓이야 이거. <laughs> 저 여기는 목포보다 빨리 왔어요.
아 그랬구나.
저희 그 얼리 티켓 샀는데 서면 되나요, 저쪽에?
지금 얼리가 마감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지금 얼리 마감했나요? 네, 마감했어요. 제 얼리 지금 마감해가지고 일반 줄에 같이 서주셔야 돼요. 일반 줄은 저 건물 반대편으로 가시면 광장에 줄 있거든요.
일반 줄은 서면은 두 시, 몇, 좀 기다려야 될 텐데 몇 시간.
어 진짜? 근데 나 이렇게 코스프레 저런 거 처음 봐요. 아니 진짜 너무 멋있어 근데.
제 동생도 이따 코스프레 하고 온대요.
아 진짜 뭐야?
제 동생 짱 예쁘거든요.
아 진짜? 궁금하다.
저 진짜 오늘 못 올 뻔했어요.
왜?
어제 콘서트 갔다 왔거든요.
어디요?
그 이세계 페스티벌이라고 어제
응.
그 버튜버
9시간 넘게 한 거
오.
버튜버 콘서트.
이세돌 알아요? 이세돌?
응.
이세돌 나오는 콘서트 갔다 왔는데
아니, 아, 뭐야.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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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도 그 이제도.
아, 그 이세돌 아니야. 아니야. 그 알파고를 이긴 이세돌 아니야.
아, 미안.
아 진짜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나 십덕들하고 대화가 안 돼. 몰라요.
이세돌 바둑 매드무비.
아 바둑 매드무비는 인정이지 근데
와, 여기서 이수를 두네.
근데 이세계 아이돌이랑 이세돌이랑 바둑 둔 적도 있어요.
아, 진- 진짜로?
아, 맞아. 그거 그 무슨 이벤트로 했던데?
어.
아, 근데 나 걔네도 알아, 알잖아요. 그 플레이브.
아, 걔네 유명하죠.
어, 어.
음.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
걔네 콘서트도 하고 막 그러던데. 나도 봤어요.
맞아요. 음, 신기함.
그거 끝나고 어제 한 12시 반에 집에 갔는데 집 가서 씻고 찍어둔 영상 백업해두고 누우려고 보니까 5시 반이어서 음 일어날 수 있겠지 하고 잤는데 제가 알람을 듣고 일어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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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시간이. 응,
알람을 듣고 일어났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응,
내가 어제 자기 전에 알람 설정을 안 해뒀는데 그냥 8시 반에 알람이 하나 켜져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그것만. 딱 일어나가지고 진짜 급하게 준비하고 나왔어요.
진짜
이게 기준이 좀 다른 게 살짝 이렇게 다가가면 숙제 느낌으로 다가가는 느낌이거든요.
어, 그러면, 응,
그러니까 모프는 이제 십덕이 되려면 이제 진격의 봤어!
응,
가 이제 끝이잖아요. 십덕들은 이제 다 봤다!
응.
이제 이 작품을 다시 봐볼까? 하고 보면서 이제 디테일 챙기고
다시 본다고? 디테일을 챙긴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좀 이제 떡밥 같은 거 막 이런 게 있었고 예전에 이게 있었는데 이게 나중에 또 나올 거야 막 이런 것도 막 챙기고 막 이제 설정집 찾아보고 작가 찾아보고
아, 그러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연쇄적으로
음.
응.
본인이 관심을 가지면서 해야지 살짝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할 수 있어요.
응.
음.
안 그러면은 이렇게
그럼, 어.
씹덕들 사이에서 이제 가짜 씹덕이라 불러요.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그 최근에 보면은 이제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근데 가짜 씹덕도 있어요? 응.
나 진격의 거인도 봤어.
응.
나 체인소맨도 봤어.
응.
나 나히아도 봤어.
응.
나도 씹덕이야.
응.
나 이제 씹덕이지? 이러는데 그 진짜들이 보면은 누가 봐도 가짜거든요.
나 요즘에
어.
이게 코로나 이후로 너무 많아.
어.
넷플릭스 나오고 나서
어. 넷플릭스에서 나오는 거 보고 어, 훔쳐간 아싸였나?
어, 어, 맞아, 맞아.
뭐?
뭐였지? 그러니까 인싸들이 어 빼앗 빼앗긴 아싸.
아 그거 그 빼앗긴 빼앗긴
그러니까 이제 인싸들이 그냥 코로나 때문에 집에 며칠 있었다고 나 사실 아싸일지도 이러면서 나 나 사실 아싸임 나 친구 없음.
아 나 나 집에만 있는데
아, 그-
근데 이제 진짜들 입장에서 보면은 기만질하는 것처럼 보이고 아 쟤네는 막 밖에 나가서 술도 마시고 클럽도 가고 어 친구들이랑 막 홈파티하고 이러네?
이거 아 하면서
어 나는 지금까지 2주일 동안 집 밖에 나간 적이 없는데 저 새끼들은 왜 우리 아싸를 뺐음?
그러니까 걔네는 이제
어,
아, 그런 느낌이구나.
아싸가 된 게 아니라 아싸 체험을 한 거예요.
어 아싸 체험하는 어
아 아싸는 이러고
아,
약간
사는구나.
어,
그러니까
학교가 좀 많이 힘들었어 나 일코 하느라.
어.
아 맞아 나도 1코 하느라 좀 힘들었어
음, 일코?
일반인 코스프레 애니 떡밥 나오면 일단 바로 분리축
일반인 코스프레. 이제 좀 온오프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그게 갈리죠. 사회에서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는지.
음, 음,
이제 살짝 수준을 맞춰야 돼요.
네네.
얕게 파는 애들 있으면 이제 아 그래?
아, 어,
하면서 이쪽 선으로
아 나 그거 알아 어.
어,
<laughs> 맞춰야 돼요.
예, 어. 나 진격의 거인 봤어. 와 그래 진격의 거인 재밌지. 야 미카사 이쁘더라. 요, 정- 요 정도. 거기서 약간 더 딥해져서 이제 뭐, 뭐 리바이랑 뭐 엘빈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어 이 사람 좀 딥한가?
어.
이러면 이제 이제 씹덕들이 거기서 브레이크를 못 밟고 쭉 내려갈 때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응,
그래서 갑자기 이제 상대방이 딥한 사람이면은 맞장구 치면서 서로 딥해지는데
그러면 이제 조심해야 돼요. 어.
응,
얕은 사람이면은 어 그게 뭐야 하면서 갑분싸
음.
응.
돼가지고 이제
아,
그러니까 원래 티키 하면 얘가 타카를 해야 되는데 티키 할 때 갑자기 씹덕 본능이 발동해가지고 타카타카 이러버리면 <laughs> 이러면 이제
응. 아, 어.
아, 아, 왜 이렇게 많이 치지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게 아닌데.
어 이거 아닌데? 내가 원했던 건 이 WW가 아닌데?
없어요.
근데 처음부터 그랬어요? 저 어떻게 빠졌어요?
그러니까 될성 부른 씹덕들은 보통 이제 학창 시절에 시작이 되거든요.
응, 응,
반에 꼭 있어요. 그 씹덕 친구들이 있거든요. 씹덕 무리 무리가 있어.
응, 응,
저기 중학교 2학년 되고 정확히는 수학여행 갔는데 친구가 만화책을 들고 있는 거예요.
응,
이거 뭐냐? 이거 재밌어 보이냐? 이거 누 뭐냐? 이래. 도쿄 구울이래요.
응,
그래서 어?
아차차.
나 한번 빌려줘봐. 그래서 읽어봤는데 재밌는 거예요.
응,
중학생 때는 약간 그런 딥하고 그 약간 다크한 스토리 막 피 터지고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응, 응, 응,
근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재밌어 보인다. 이거 애니 봐야겠다. 그래서 애니를 봤어요.
응,
애니를 보고 와 이거 재밌다.
응, 응.
다른 거 없나? 그렇게 시작됩니다.
이제 연쇄 작용이 일어나는 건데 최애로 있는 그 애니 있어요?
아.
최애 작품?
아니, 근데 나는 그런, 그런 거밖에 없어요.
요런 느낌.
그런 짱구 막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이제 그 모두가 같이 봤던 그건 이제 씹덕이 아니라 이제 그냥 나는 그 옛날에 하나 문화를 즐겼다 이런 느낌.
어, 맞아. 아.
음.
근데 디즈니는 진짜 좋아해요. 어,
디즈니 아니, 디즈니는 또 이쪽이 또 깊게 들어가면 이것만큼 깊은 게 없.
응.
어.
아, 그래?
디즈니가 보통 영화라 생각하잖아요, 사람들.
응, 응, 응.
진짜 딥한 사람들 이제 옛날에 나왔던 디즈니 애니, 디즈니 원작, 설정 그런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어. 아, 오. 근데 그쪽은 파봤자 나랑 대화해줄 사람이 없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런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힘들어요.
아무도 없을 거 아니야.
유명한 거를 겁나 딥하게 파는 거잖아요.
응. 어.
그러니까 진짜 씹덕들 입장에선 어? 저 사람 저 가짜 아니야?
응.
놀림을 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그 아까 얘기했듯이 티키타카 하다가 티키타카타카 이렇게 돼가지고 쭉 내려가는 경우가 생겨서 어?
음. 아 겨울왕국 알지 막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응. 응. 아, 근데 저 그 처음으로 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는 주술회전.
음
그래서
어, 그거 쇼츠를 봤었거든요.
주술 주술 재밌죠.
어. 주술 쇼츠를 봤는데, 어, 너무 멋있, 멋있었어. 장면이.
음.
어.
음 괜찮지.
그 뭐, 뭐지?
아 근데
아빠, 아빠가 이렇게 칼, 아빠가 뭐 괴물 됐었던데?
응?
아 그건가 보다. 그 토지가
괴, 괴물 됐었는데, 갑자기 아들 보고 나서 눈이 다시 색깔이 다시 돌아왔다가.
아, 아, 아 소지. 음, 아 그때 그때 맞아.
그거 봤구나. 아 이게
저는 저 이거 흑운의 이스마엘 코로토 하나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코로토라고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렇게 두꺼워서 아크릴이 두꺼워서 이
네.
어.
아크릴이 두꺼워서 혼자서도 이렇게 설 수 있는 그러니까 예, 원래는 아크릴은 받침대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두꺼워서 받침대가 없어도 그 어디에 놔도 섭니다.
아, 아, 받침 없이?
음.
어 저기 유희왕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영상에 나와도 돼요? 아, 영상 안, 여기도 안 돼요?
음.
음.
어, 치카, 치카.
젠조 네, 찍어 사진 찍어줘요?
사진 찍어요.
찍어드려.
야, 영상 좀 찍어주세요.
어 잠깐만.
어떡해.
모푸 무섭나 봐요. 우는데?
무서워요? 무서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봤던 것 중에 제일 기뻐 보였어.
어.
아, 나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
어, 저기 진격거.
어디, 어디?
여기 진격거 있다, 여기.
어, 이건 찍어야겠다.
자유의 날개.
어, 매진이야.
응?
매진, 다 매진.
그쵸.
음, 인기 많아서 바로 나왔나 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사람들 얼굴 안 나오게.
복잡해요.
음, 롤.
이 초록색.
이거는 크로마키 크로마키 맨인 것 같은데.
그냥 평범한 크로마키맨인 것 같은데?
그냥 크로마키예요. 네, 그냥 평범한 크로마키예요.
투명 처리할 수 있겠다.
아, 음, 그러니까 어떠셨습니까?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본 소감.
저 진짜 너무, 너무 멋있었는데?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코스어분들이.
아, 코스플레이어는 보통 이런 거를 자기의 트위터나 이런 데에 올려서 그 어, 이제 팔로워를 모으고 막 이런 게 목적인 분들이 많아서 보통 그런 그런 분들이 이제 영상 괜찮아요?
네. 네. 네.
사진 괜찮아요? 보통 이제 먼저 얘기만 하면은 오케이를 하십니다.
아, 이제
아, 근데 이번에 furry fursuit도 왜 이렇게 많아?
다 펄이다.
그러니까 예.
좋아해요?
형, 그거 말하면 안 되는 거였나?
근데,
방금 방금 지나간 게 저거잖아요. 토우지 그 아빠 아까 눈 변했다는.
어, 어, 그거예요?
방금 코스프레
네, 방금 그 칼 들고 어.
오, 시우 동생이 빨간 머리예요?
예, 빨간 머리를 했다네요. 그 아까 봤- 얘기했던 보찌더락.
저기 쿠전이 딱 크다. 아, 저 있네.
어디? 못 봤어.
자, 저기.
찾았어? 가자.
오, 신기해.
여기 그 유튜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신기하다.
영상 나와도 돼?
나, 어, 나와세요? 뭐, 뭐, 뭐 하신 거예요? 안, 뭐, 뭐 하신 거예요? 어떤 거 코스 하신 거예요?
모치도록에 기타 있고요.
<laughs> 부끄러워하신다. <laughs> 아니, 아니, 관심 받는 거 좋아한다며.
지호야 같이 서봐.
같이 서봐요.
싫어.
왜?
안 코스 안 했잖아.
어?
아니,
형 찍어줘?
아니?
불러, 불러 해줄게요.
내 최애캐는 료야.